우리 시대는 주님의 재림에 가장 가까운 시대입니다. 우리 시대를 보면은 주님이 올 수밖에 없는 시대가 되어 있습니다.
정부가 마이크로칩을 동물의 몸체에 시술하는 등록제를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마이크로칩 시술을 통한 동물 등록을 하도록 법이 바뀝니다.
쌀알만한 칩이 웅돌이의 몸 안으로 들어.
구원받은 사람이 다른 영혼 전도하기 위해서 아무 계획도 안 세우고, 예? 자기와 자기 가족들 먹고만 살다가 주님 앞에 가면은 그 할 일 다 한다고 생각합니까? 예. 우리는 다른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할 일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예. 전도하지 않는 것이 죄라는 거 압니까? 예. 잠언 24장에 보면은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를 구원치 아니치 말라. 구원해 주라 그랬어요. 나는 이거를 알지 못하노라 할지라도 마음을 감찰하시는 이가 어찌 알지 못하겠느냐. 예? 여기 옆에 물에 빠져 죽어가는 사람 보고 난 모른다 하고 지나가면은, 예? 하나님이 모르시겠느냐? 이 지옥 갈 죄인 보고도 모른 척 하면은, 예? 되겠느냐 그 말이에요. 마음을 저을 줄 아느니까 어찌 감찰하지 아니하시며, 예? 지옥 가는 자를 구원해 주라 그랬습니다. 우리 주변에 아직도 구원받지 못한 얼마나 많은 사람이 있잖아요. 예? 우리가 전도 안 하면 누가 할 거냐 그 말이에요.
정말 믿음이 있다면 지옥에 갔다 온 사람처럼 살아야 돼요. 정말 믿음이 있다면 지옥을 보는 것처럼 살아야 됩니다. 정말 이뤄진 영혼을 놓고 그들이 지옥에 갈 거라는 걸 믿고 그들을 대합니까? 정말 믿는다면 우리의 얼음과 같이 차가워진 마음에 불이 붙을 겁니다. 열정이 되살아날 겁니다. 성격, 부끄러움, 내성적이고 소극적인 태도, 그런 거 없어질 겁니다.
주의 두려우심을 지옥이라는 피할 수 없는 진실 앞에서 더욱더 깨달아야 됩니다. 중간이 없기 때문에 반드시 구원을 받아야 된다고 그렇게 권할 수밖에 없습니다. 구원 받으면 좋다가 아니에요. 절대로 아닙니다. 아들이 없으면 멸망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살아있는 한 전도를 해야 됩니다. 적어도 그 사람이 살아있어서 나와 대면하고 있다라는 건 아직은 하나님이 기회를 주신 거예요. 아직은 그를 버리지 않으신 겁니다. 그래서 나와 대면하고 있고 나와 눈을 마주치고 있는 겁니다.